한국의 맛을 찾아라. 노포티비 NOW.
기울어져 있는데? 테이블이? 감성? 아. 근데 이건 좋다. 강릉이 1등이더라고, 검색어.
근데 요즘 양장보다 더 뜨고 있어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네. 화요일에 말해가지고 다 버스도 자리 없고 숙소도 하나, 그것도 1인당 4만 원이야. 호텔이 막 씨발 18만 원이던데? 남아있는 거. 어, 저 커팅이 벌써 나오는 것 같은데?
아, 얼굴 꺼져.
그 근접샷 안 땄네.
근접?
밑에서 찍는 거, 전 먹는 거 찍으면 되잖아. 응. 사장님, 저희 처음처럼 한 번만 더 주세요.